바쁜 하루 속 자연을 한 줌 넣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홍삼, 백삼, 수삼, 도대체 뭐가 다르고 뭘 먹어야 하는 걸까요? 백화점에서 비싼 홍삼 제품을 사야 할까요? 아니면 저렴한 백삼으로도 충분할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평생 헷갈리지 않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홍삼, 백삼, 수삼은 모두 같은 인삼입니다. 다만 가공 방법이 다를 뿐이에요. 마치 포도를 그대로 먹으면 생포도, 말리면 건포도, 발효시키면 와인이 되는 것과 같은 원리죠. 먼저 수삼부터 알아볼게요. 수삼은 밭에서 금방 캔 인삼 그대로입니다. 물기가 칠십오 퍼센트 정도 함유되어 있어 가장 신선해요. 보통 사 년에서 육 년 키운 것을 수확하는데요. 수삼의 가장 큰 장점은 신선함입니다. 갓 캔 인삼의 생생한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요. 삼계탕에 넣거나 즙을 내서 먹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수분이 많아서 보관이 어렵고 빨리 상한다는 겁니다. 냉장 보관해도 이 주를 넘기기 어려워요. 그래서 조상들은 수삼을 오래 보관하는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백삼이에요. 백삼은 수삼을 햇볕이나 열풍으로 건조시킨 것입니다. 껍질을 벗기지 않고 말린 것을 피부 백삼, 껍질을 벗겨 말린 것을 백삼이라고 불러요. 수분 함량이 십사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서 딱딱합니다. 백삼의 가장 큰 장점은 보관이 편리하다는 거예요. 제대로 보관하면 일 년에서 이 년까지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홍삼보다 훨씬 저렴해요. 한약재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딱딱하기 때문에 물에 불려서 부드럽게 만든 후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홍삼은 뭘까요? 홍삼은 수삼을 증기로 쪄서 말린 것입니다. 팔십 도에서 백 도의 수증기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동안 쪄요. 이 과정을 증포라고 부릅니다. 증포 과정을 거치면 인삼이 담적갈색, 즉 붉은빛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홍삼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홍삼의 가장 큰 특징은 쓴맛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증포 과정에서 쓴맛이 빠지고 단맛이 강해져요. 질감도 곶감처럼 부드러워져서 아이들도 먹기 쉽습니다. 그리고 보관성이 매우 좋아요. 제대로 보관하면 수년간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홍삼이 백삼보다 효능이 더 좋을까요? 많은 분들이 홍삼이 백삼보다 훨씬 우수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이천삼 년 중앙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요. 열 처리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홍삼의 유효 성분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달였을 때는 오히려 백삼의 유효 성분이 더 많았어요. 이천오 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 논문을 보면 더 놀랍습니다. 사포닌 함량을 조사했더니 홍삼이 사 점 영이 퍼센트, 백삼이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육 퍼센트로 나왔어요. 큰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본초 강목을 쓴 이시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삼으로 사용하는 경우와 홍삼으로 사용하는 경우 효과와 약성이 달라진다고요. 증상에 맞추어 알맞게 사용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홍삼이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격 차이는 왜 이렇게 클까요? 홍삼은 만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증포 과정에서 온도와 시간을 정확히 맞춰야 해요. 조금만 잘못하면 품질이 떨어지거나 상품 가치가 없어집니다. 게다가 홍삼은 등급이 세분화되어 있어요. 형태와 색깔, 치밀도에 따라 천삼, 지삼, 양삼으로 나뉩니다. 가장 상급인 천삼은 사람이 두 다리를 뻗고 선 듯한 형태예요. 불빛에 비쳤을 때 밝은 붉은색을 내면서 투명하고 조직이 치밀해야 합니다. 이런 천삼은 정말 귀하고 비쌉니다. 하지만 약효 면에서 천삼과 절삼의 차이는 가격 대비 거의 없어요. 사실상 자기 만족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흑삼도 짚고 넘어가야겠죠. 흑삼은 수삼을 찌고 말리는 과정을 세 번 이상 반복한 겁니다. 아홉 번 반복하면 구중구포 흑삼이라고 불러요. 색이 검게 변할 정도로 농축 과정을 반복합니다.
흑삼의 특별한 점은 사포닌의 형태가 변한다는 거예요. 지용성 사포닌이 증가해서 우리 몸의 흡수가 더 잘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흑삼이 홍삼보다 신종플루 바이러스 저항성이 이 배 가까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사포닌의 손실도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들어볼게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예순다섯 살 박영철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어르신은 평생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육십 세가 넘으면서 기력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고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피곤했습니다. 자식들이 효도한다며 백화점에서 비싼 홍삼 제품을 사다 드렸어요. 한 상자에 삼십만 원이 넘는 고가 제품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성실하게 석 달 동안 매일 드셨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몸에 열이 나고 얼굴이 자주 빨개졌어요. 밤에는 가슴이 두근거려서 잠을 설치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혈압도 평소보다 올라갔어요. 결국 한의원을 찾아갔습니다. 한의사는 맥을 짚어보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어르신은 소양인 체질이라 인삼이 맞지 않는다고요. 특히 홍삼처럼 열성이 강한 것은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대신 황기나 산수유 같은 다른 약재를 권했습니다. 어르신은 비싼 홍삼을 중단하고 체질에 맞는 약재로 바꿨어요. 한 달도 안 돼서 증상이 사라지고 기력이 회복됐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서울 강북구에 사시는 쉰여덟 살 김미숙 어머님입니다. 어머님은 젊은 시절부터 손발이 차갑고 소화가 잘 안 됐어요. 겨울만 되면 감기에 자주 걸렸습니다. 주변에서 홍삼이 좋다는 말을 듣고 비싼 제품을 구입했어요. 그런데 먹어도 먹어도 별 효과를 못 느꼈습니다. 어쩌면 가짜 아니냐며 의심까지 했죠. 한의사를 찾아가 상담했더니 의외의 대답을 들었습니다. 어머님께는 홍삼보다 백삼이 더 좋다는 거예요. 백삼을 달여서 드시면 소화 기능이 좋아지고 면역력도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어머님은 반신반의하며 한약방에서 백삼을 구입했어요. 홍삼의 삼분의 일 가격이었습니다. 백삼을 달여서 차처럼 마시기 시작했어요. 한 달쯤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소화가 편해지고 손발이 따뜻해졌어요. 감기도 덜 걸리고 전반적으로 몸 컨디션이 좋아졌습니다. 어머님은 비싼 게 좋은 게 아니구나라며 깨달았죠. 이 두 사례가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비싼 홍삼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체질과 증상에 맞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선택해야 할까요? 수삼은 이런 분들에게 좋습니다. 신선한 영양소를 그대로 섭취하고 싶은 분이요. 삼계탕이나 즙으로 바로 먹을 계획이 있는 분에게 적합해요. 다만 이 주 안에 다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백삼은 이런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경제적으로 부담 없이 꾸준히 먹고 싶은 분이요. 한약재로 달여 먹거나 요리에 활용하실 분에게 좋습니다. 장기 보관이 필요한 경우에도 백삼이 유리해요. 홍삼은 이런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인삼 특유의 쓴맛을 싫어하는 분이요. 아이들이나 어르신처럼 부드러운 식감을 선호하는 분에게 좋습니다. 선물용으로도 홍삼이 고급스러워 보이죠. 하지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몸에 열이 많은 분은 조심하세요. 얼굴이 자주 붉어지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분은 피하는 게 좋아요. 둘째, 고혈압이 있는 분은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인삼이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셋째, 감기에 걸렸을 때는 먹지 마세요. 특히 인삼을 단독으로 먹으면 기침과 인후통이 심해질 수 있어요. 넷째, 임산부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인삼의 강한 효과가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심박수가 빨라지거나 불면증이 생기면 중단하세요. 인삼이 흥분제처럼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섯째, 코피가 나거나 피부가 건조해지면 주의하세요. 이것도 인삼이 맞지 않는 신호입니다. 인삼 제품을 고를 때 팁도 알려드릴게요. 첫째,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국내산 고려인삼이 품질이 가장 좋습니다. 중국산이나 미국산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효능이 떨어져요. 둘째, 육 년근을 선택하세요. 사 년근보다 육 년근이 사포닌 함량이 높습니다. 셋째, 홍삼 제품은 진세노사이드 함량을 확인하세요. 알지일이 영 점 이영 퍼센트 이상, 알비일이 영 점 이영 퍼센트 이상이어야 합니다.
넷째, 유통기한을 꼭 체크하세요. 특히 홍삼액이나 농축액은 시간이 지날수록 유효 성분이 감소합니다. 제조일로부터 가까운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아요. 다섯째, 너무 싼 제품은 의심하세요. 정상 가격보다 현저히 싸다면 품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브랜드마다 함량과 성분이 다릅니다. 같은 홍삼이라도 제조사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 비교해 보세요. 올바른 복용 방법도 중요합니다. 홍삼이나 백삼을 달일 때는 약한 불로 천천히 끓이세요. 강한 불로 빨리 끓이면 유효 성분이 파괴될 수 있어요. 하루 섭취량은 건삼 기준 삼 그램에서 구 그램이 적당합니다. 과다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아침이나 오전 중에 먹는 게 좋습니다. 저녁에 먹으면 불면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공복보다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에 드세요. 속이 편한 상태에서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최소 이 주에서 한 달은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면 안 됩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조선시대에 홍삼은 왜 만들어졌을까요? 수출 과정에서 변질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중국이나 일본으로 배를 타고 가려면 몇 달이 걸렸어요. 그 기간 동안 인삼이 상하지 않게 하려고 증포 방법을 개발한 겁니다. 즉, 홍삼의 본래 목적은 보존성이었지 효능이 아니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홍삼은 전매제였습니다. 정부만 홍삼을 만들 수 있었고 민간인은 금지됐어요. 그래서 민간에서는 백삼이나 태극삼을 만들어 팔았습니다. 한의원에서도 주로 백삼을 사용했어요. 홍삼 전매제가 폐지된 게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일일입니다. 그때부터 일정 시설을 갖추면 누구나 홍삼을 제조 판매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이후 홍삼 마케팅이 본격화되면서 홍삼이 최고라는 인식이 퍼진 겁니다. 하지만 한의학 고전 어디에도 홍삼이 백삼보다 무조건 우월하다는 기록은 없어요. 단지 용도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쓴다고 나와 있을 뿐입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홍삼, 백삼, 수삼은 모두 같은 인삼이고 가공 방법만 다릅니다.
효능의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비싼 홍삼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 체질에 맞는 게 최고입니다. 전문가와 상담해서 나에게 맞는 것을 선택하세요. 가격에 현혹되지 말고 현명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질환이 있는 경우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십시오. 여러분은 홍삼, 백삼, 수삼 중 어떤 걸 드시고 계신가요? 효과가 있었는지, 부작용은 없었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약초 한 줌이었습니다.